안녕하세요, 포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여기다 타원을 그리는 방법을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한 가지는 길이가 정확하게 나와 있을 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폭이 정확하게 나와 있고 길이에 대한 거는 상관이 없을 때, 그리고 하나는 길이와 폭이 정확하게 나와 있을 때, 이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이제 이런 동영상을 한 편 만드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가 시간이 걸려요. 뭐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근데 다시 편집을 하려 그러면 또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이제 거기에 자르고 빠르게 돌리고 음악을 집어넣고, 근데 이것도 저희는 좀 빠르게 한다라고 생각해요. 다른 분들은 뭐 한 이, 삼 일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왜냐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 그렇게 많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많이 유용이 되고 내가 도움이 많이 됐다 그러면 구독을 좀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폭은 상관없고 길이가 천짜리 타원을 그려서 그려주, 만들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자, 여기를 센터로 나눴을 때 오백, 오백이 되잖아요. 칠백, 여기 오백, 이백 잡았으니까, 자, 오백이 저기 표시를 했고요. 여기도 오백. 자, 오백, 오백 표시를 했어요. 그럼 여기에 이 안에 오백 안에, 여기서 여기까지 오백 안에 원을 두 개를 그려줄 거예요. 제가 이제 뭐 짧게 짧게 그리는 것 중에는, 이게 저희가 이제 매거진을 많이 쓰다 보니 피스가 달려있는 끈이에요. 이 끈을 다 쓰고 나면 이제 여기다가 원 그릴 때 구멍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센티미터마다 나 있어서 구멍을 그릴 때 참, 원을 그릴 때 참 편해요. 얘로 그리면. 그래서 저는 쓰고 남으면 항상 모아놓습니다. 하나씩은.
천 안에 원 두 개를 그렸어요. 똑같이. 그러면 원이 이제 한 개, 두 개가 나왔는데 이 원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타원이 되겠죠. 근데 연결을 하기 전에 원을 여기서 연결을 할 건지 여기서 연결을 할 건지 여기서 연결을 할 건지 어디서 연결을 할지 모르니 그 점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 점을 찾는 방법은, 자, 오백짜리 원이에요. 그럼 이백오십 반지름에서 여기가 오백, 오백이거든요. 그럼 오백에 표시를 하고 위에도 표시를 하고 똑같이 반대편에서도 표시를 하고 표시를 해서, 그럼 여기 나오는 이 점들이 얘가 그려지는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위아래가 다. 근데 얘가 이제 이렇게 그려졌는데 어디서 그려야 될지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기준점, 이 꼭지점에서 얘 아까 이백오십 표시한 거 있죠? 센터 이백오십. 거기를 연결을 해줘요. 자, 이 네 개의 표시가 나왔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을 해주라는 거예요. 여기 중심에서. 그러면 타원이 만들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타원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안에 원은 무시하고 이 바깥에 테두리만 타원, 천짜리 타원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천짜리 타원이 아닌 길이가 폭이 정해져 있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만들어 보기 전에 또 얘를 다 지워야 되겠죠? 제가 다 지우고 다시 올게요. 지우개로 다 지웠는데 어떻게 표시가 많이 안 나나 잘 모르겠네요. 팔백으로 잡아서 한번 해볼까요? 팔백. 그러면 이 기준점에서 사백, 사백 나눠야 되겠죠?
자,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전부 다 이제 사백씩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면 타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 사백 표시된 기준점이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 사백 표시된 점하고 옆에 길게 사백 표시된 점하고 연결을 해줄게요, 일단. 그럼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예, 아까 사백 부분에 표시된 부분에서 이 사백 부분에 표시된 부분을 그려주시면 돼요. 아까 기준점에 여기 센터에서 사백이 나온 부분이 있잖아요. 이 사백에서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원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타원이 그려졌죠? 이 타원을 저희는 가장 많이 써요. 이 모양이 지금 그리는 방법에 대한 타원을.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여기에 간접등을 넣기 위해서 이제 등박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의 간접등을 만들 때가 있거든요. 이제 등의 조명을 뭐 크기는 뭐 이천에 뭐 한 천이삼백 정도 되는 큰 등을 만들 때는 저희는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많이 써요. 왜냐면 천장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이제 그거보단 짧잖아요. 그럼 이 폭이 나와 있으면 이 폭에 대해서만 센터를 정해서 계속 기준점은 바뀌지 않거든요. 이 점은. 그럼 여기서 뭐 백이 들어간다.
지금 그려져 있는 방법대로 그림을 그려서 골조를 하고, 여기에는 이제 간접등이 들어가는 라인이고, 여기에 또 하나를 또 그려서 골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키워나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모양을 좀 더 디자인하고 하면 이런 모양의 간접등이 나오는 거예요. 천장에 조명 박스가, 조명등이. 그래갖고 이제 지금은 여기는 정해져 있는 거, 길이는 정해져 있지 않고 폭이 정해져 있는 타원형을 그리는 거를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정확하게 길이와 폭이 정해져 있을 때 그때에 대한 그리는 방법을 또 지우개로 지운 다음에 설명을 또 드릴게요. 정확한 치수의 타원을 그리려면 일단 실이 필요해요. 실을 준비하셔야 되고, 정확하게 치수가 나와 있게 한번 그려볼게요. 치수는 몇으로 하냐? 오백, 처음에 오백으로 그렸으니까 똑같이 천에 뭐 한 육백 정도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두 개의, 얘는 이제 이 점은 정해져 있잖아요. 이 점은 정해져 있어서 이쪽 부분에 이제 기준점을 두 개를 찾아야 돼요. 기준점을 두 개를 찾아서 거기에 실로 연결을 해서 타원을 정확하게 그리는 방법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의 기준점을 찾기 위해서는 이게 오백이잖아요. 저희가 끝점 오백, 양쪽에 천이니까 이 센터에서 나누면 오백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오백이 되는 지점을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줬잖아요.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위에 피스를 끌어줬을 때 이 실이 정확하게 저희가 처음에 잡았던 그 지점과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백 지점에 정확하게 실 끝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타원을 걸고 실을 걸었던 부분에 자, 이렇게 그리면 정확한 치수의 타원 천에 육백짜리 정확한 타원이 나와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타원하고 두 번째 보여드렸던 타원하고 세 번째 보여드렸던 타원하고 크기를 똑같이 비교를 해서 그려보면 다 틀려요. 길이를 이 길이로 해서 원을 두 개를 잡아서 이 타원을 만들면 크기가 틀리고, 또 이 폭에 대한 부분이 치수가 정확해서 그 방법대로 해서 타원을 그리면 또 틀려요. 근데 정확한 치수의 타원이 나와서 그리려고 하면 이 실을 꿰서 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최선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여기 녹색에, 녹색으로 그린 이 타원에 골조를 하고 등을 만들 거예요. 간접등. 이제 엘이디가 들어갈 수 있고 이제 그런 등을 이제 시공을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세 가지 방법에 대한 타원을 그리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뭐든지 이제 원에서 저희는 이제 육각형을 만들든 별을 만들든 어떤 거를 만들 때 다 이 원에서 분할돼서 그림이 시작돼서 나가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좋은 방법을 가지고 한 번 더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여기 골조를 해서 판을 치부를 해서 간접등을 넣는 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포텐이었습니다.